하윙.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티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솔라팜에 대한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솔라팜에 대한 영상을 지금 들고 온 이유, 이번 주 수요일날 제가 솔라팜에서 이제 플라이 아웃을 했거든요. 그리고 실직자가 됐습니다. 와, 진짜 행복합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여기 사이트가 이제 11월 20일 날 모두 다 마무리를 지을 계획을 가지고 있다 해요. 그래서 그 전에 로스터가 끝나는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애매하게 로스터가 남은 사람들은 이제 인원 감축 때문에 필요한 사람들만 부르고 나머지는 이제 다음 스윙이 없다 이렇게 통보를 받았고요. 그래서 그 명단에 저도 있어서 이번 주 수요일 날 원래 로스터 나오는 로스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주일 쉬고 들어가면 1, 2주 애매하게 일하잖아요. 그래서 자른 것 같아요. 네, 제가 일을 못하진 않았거든요. 네, 아무튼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두 달간의 두 스윙이죠. 두 스윙을 이제 마무리 짓고 생생한 솔라팜 현장에 대한 얘기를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이제 솔라팜에서 일을 하는 동안 뭐 느낀 점, 뭐 돈을 얼마 받았고, 이게 제일 중요하죠. 돈 때문에 가는 건데. 그리고 뭐 어떤 환경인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설명을 드릴 건데, 중요한 거는 처음에 그냥 잡소리 좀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일을 하면서 영상들을 많이 찍어놨거든요. 그 영상들을 좀 보면서 저도 이제 보다 보면은 아, 내가 이거 찍어놨구나, 맞아 이러면 또 이제 영상 안에서 또 설명드릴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하면은 이제 보시는 분들도 훨씬 이해가 더 잘 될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그렇게 해서 같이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직업에 대한 정보 전달의 목적의 영상이기 때문에 좀 지루할 수 있어요. 관심 없으신 분들은. 그래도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일하던 현장은 솔라팜, 이제 뉴만이라는 지역, 이제 북쪽에 있어요. 거기에 크리스마스 크릭이라는 지역, 그 공항이 있거든요. 크리스마스 크릭 공항. 거기에 있는 솔라팜에서 일을 했고요. 여기 사이트는 3월인가 4월부터 시작을 했다고 해요. 보통 뭐 솔라팜이 규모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6개월, 최소, 뭐 짧게는 6개월, 뭐 긴 데는 1, 2년 뭐 이렇게 하는 데가 있다고 하니까 여기는 좀 작은 현장이라고 해요. 그래서 금방 끝난 것 같은데 한 4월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저는 이제 8월 1일 날 중간에 합류를 한 거죠. 그리고 회사 망하고 한 거죠. 그래서 두 달 한 거고요. 아무튼 지역이 거기 있어요. 그리고 시급, 요게 제일 중요하죠. 시급 얼마 받았냐? 37.21불 받았습니다. 37.21불. 바로 오렌지 농장에서 24. 얼마 받아? 3, 4불인가 받았다가 갑자기 37.21불을 받으니까 이거 뭐 거의 뭐 엄청나죠. 하루 일하면 하루에 오전 7시에 나가서 오후 5시에 끝나거든요. 그냥 하루 일하면 320불 그냥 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뭐 320불? 뭐야, 별거 아니네? 그냥 밖에서도 농장 같은 데서도, 농장 안 가봤지만 아무튼 뭐 이렇게 좀 빡세게 벌면 320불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뭐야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게 뭡니까? 직업이 FIFO죠.
다 줘요. 다. 밥, 집, 뭐 다 줘요. 인터넷, 와이파이 다 돼, 뭐 다 줘요. 다 주니까 일단 현장을 딱 들어가는 순간부터 내가 쓸 돈이 1도 없습니다. 뭐 맥주 먹고 싶으면 그 안에서 맥주를 주진 않죠. 사야 되긴 하는데 뭐 거기서 맥주 사 먹는 거야 뭐 얼마나 먹는다고. 그죠? 그리고 하루에 6캔밖에 못 사기 때문에. 아무튼 거기 안에서 돈을 정말 많이 써도 돈이 정말 쌓입니다. 계속 쌓여요. 그래서 내가 스윙을 한번 갔다가 나오면 통장에 그 돈이 그대로 쌓여 있습니다. 시급은 그렇게 받았고요. 그래서 여기 제가 일했던 데는 이제 프로텍이라는 회사인데 1주 페이예요. 1주 페이. 1주 일한 거를 다음 주 수요일 날 주고, 1주 일한 거 다음 주 수요일 날 주고, 이런 식으로 월요일부터 일요일 일한 거 수요일 날 주고, 월요일부터 일요일 일한 거 수요일 날 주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냐면은 달력 하나 띄워드릴게요. 들어가는 사람들은 목요일 날 들어갑니다. 비행기를 타고 2시간을 타고 들어가요. 그러면은 들어간 날 이제 일을 못 하죠. 다음 날부터 일을 해야 되니까 금요일부터 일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목요일 날 들어가고 금, 토, 일 이렇게 일을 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목요일 날 비행기를 타고 들어가는 2시간을 돈을 쳐줍니다. 시급을. 그래서 금, 토, 일 이렇게 3일을 일을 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냥 하루에 대충 한 320불 번다 생각하면 돼요. 그럼 960불이죠. 첫 주. 960불이 다음 주 수요일 날 들어와요. 그리고 저는 계속 연달아 일을 하잖아요. 월, 화, 수, 목, 금, 토까지 일을 하고요. 그 다음 하루를 쉬어요. 거기 안에서. 그거를 이제 하루 거기서 쉬고 그걸 RDO라고 하거든요. 아무튼 하루 쉬고 그 다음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월, 화, 수 오전까지 일하고 플라이 아웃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러니까 여기 같이 띄워드릴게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계속 일주 페이기 때문에 첫 번째 주 3일 일한 거 960불 수요일 날 들어오고요. 그 다음 주는 약 한 1800불 들어오고요. 그 다음 주는 2100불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960불 또 들어와요. 그럼 여기 계산을 때려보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3주 동안 5,800불 정도를 모읍니다. 5,800불. 돈을 하나도 안 쓰시. 근데 돈 하나도 안 쓰는 게 너무 쉬워요. 그냥 내가 맥주 먹고 싶거나 커피 먹고 싶거나 뭐 그랬을 때 뭐 사 먹는 거 뭐 3불, 2불 뭐 이런 거 빼고는 다 모은다고 보면 되니까 거의 뭐 5,600, 700불은 버는 거죠. 그렇게 모으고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일주일 동안 막 쌓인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신나는 거죠. 그리고 파이퍼 직업 특성상 안에서는 돈을 쓸 일이 없으니까 밥이랑 다 주잖아요. 숙소도 다 주고. 그래서 돈을 많이 모으긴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아이폰 프로맥스 주문했습니다. 제가 필요해서 산 게 아니라 영상 퀄리티를 위해서 이제 영상 좀 찍어서 올려야죠. 또 뭐 언제까지 영상 안 올릴 겁니까? 그쵸? 큰일 났다 이 말해서 이제. <laughs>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돈 쌓이는 맛이 있다는 거.
그래서 그쪽 지역에서 그 돈을 받으면서 일을 했고요. 그냥 일하는 거는 뭐 하냐면 내 말 그대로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는 곳이다 보니까 햇빛이 세고요. 그리고 호주는 이제 북쪽이 덥잖아요. 더운데 더운 곳에서 햇빛 센 곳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는 곳에서 더위를 햇빛을 모두 몸으로 흡수하면서 일을 하는 거죠. 네, 말 그대로 정말 덥습니다. 정말 덥고요. 개인적으로는 할만한 것 같아요. 할만해요. 피지컬 이제 그냥 얼마나 힘드냐 이 강도를 뭐 설명으로 어떻게 할 수 없겠지만 할만해요. 그 대신에 더위를 정말 많이 타는 분들이거나 피지컬이 기준이 없긴 하지만 정말 좀 몸이 그러니까 자기 관리가 정말 많이 막 안 되시는 분들은 좀 막 처음에 가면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다 할 수 있는 일이니까 그리 힘들진 않습니다. 다들 경험해 보시는 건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다음엔 안 갈 거예요. 가야죠. 예. 추천해 드립니다. 가세요. 네, <laughs> 그래서 태양광 패널을 아무튼 설치하는 일이고, 저 같은 경우는 거기 안에 있는 paneling 팀이라는 팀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paneling 팀이 이제 paneling, paneling 이렇게 부르는데 패널을 설치하는 거예요. 근데 팀이 많아요. 뭐 이제 다른 팀은 뭐 클램프 끼는 팀도 있고, 뭐 조립하는 팀, 뭐 assembling 팀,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있는데 저는 이제 paneling 팀. 그리고 제가 이 설명을 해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모든 사람은 생각하는 기준이 다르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은 포지션마다 바라보는 시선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전부 다 제가 일했던 포지션 기준에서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 다 제 기준입니다. 제 기준. 그러니까 뭐 의견 다르다고 뭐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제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거기서 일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제 기준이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보고 넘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왜 이거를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보기에 솔라팜에서 제일 힘든 포지션은 paneling이에요. Paneling이 그냥 말 그대로 진짜 노가다죠. 그냥 똑같은 일 계속 하는 거예요. 설치하고 캐리하고 설치하고 캐리하고 설치하고 이거 그냥 하루 종일 하는 겁니다. 3주 동안. 근데 다른 포지션들은 상대적으로 제가 보기에 쉬워요. 그리고 다른 포지션을 제가 직접 뭐 하루 이틀 가서 일을 해본 적도 있는데 paneling이랑 비교가 안 됩니다. 정말 쉬워요. 그냥 뭐 도구 하나 들고 가서 뭐 볼트 조이고 이런 건데, paneling은 계속 패널 나르고 install 나르고 install 나르고 install 이거 하는 거니까 정말 더운데 아래에서 하루 종일 패널을 나른다는 거, 패널을 설치한다는 게 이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paneling 안에도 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팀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제 여기 시스템 같은 경우는 4명이서 한 팀이었어요. 그래서 원래 이 회사가 뭐 처음에는 2명에서 한 팀, 그리고 6명에서 한 팀, 4명에서 한 팀 뭐 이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시스템 테스트를 해봤는데 4명에서 한 팀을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다라고 판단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팀을 4명을 짜줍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제 pre-start 같은 걸 해요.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그 현장 같은데 일하는 건설 현장 같은데 가면 아침에 모여서 그냥 7시에 이제 다 같이 얘기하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해요. 그거를 하면서 거기서 팀을 얘기해줘요. 오늘 누구누구는 누구누구누구누구누구랑 팀 해라. 아니면은 뭐 누구누구는 여기 빠져가지고 저 팀 도와줘라. 뭐 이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보통 아침에 오늘 꿀 빨지 꿀을 못 빨지가 결정이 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며칠 paneling 하다가 한 하루 이틀은 꿀 빨다가 paneling 하다가 꿀 빨다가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잘 버텼습니다. 만약에 맨날 paneling 했으면 중간에 분명히 예, 아무튼. 근데 이제 호주 애들이나 외국 애들이 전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피지컬들이 굉장히 좋아요. 애들이 힘도 엄청 세고 뭐라 그냥 다 통뼈에다가 막 그냥 묵묵하게 일 잘하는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거의 고정, paneling 거의 고정이에요. 왜냐면 paneling이 맨날 나르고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느 정도는 그 피지컬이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걔네들은 힘이 정말 셉니다. 저도 처음에는 걔네들 맞춰서 일을 했는데 걔네 맞춰서 일을 하면 제 몸이 못 따라가는 거예요. 제가 뭐 피지컬적으로 딸리죠. 뭐 운동도 많이 안 하고 했으니까. 아무튼 근데 이제 제가 외관으로 보면은 허우대도 있고 그냥 이제 키도 크고 몸무게도 막 나가고 하니까 애들은 이제 그렇게 약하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걔네랑 비교를 하면 한없이 작아집니다. 정말 세요, 힘이. 막 다 그냥 만져보면은 다 돌덩이에요, 걔네는. 그리고 막 너 취미가 뭐니? 뭐 럭비, 뭐 아메리칸 풋볼, 뭐 예, 딱 아시겠죠? 그 사람 거의 저 날아다니는 사람들이 막 그런 스포츠를 즐겨하는 애들이 거기서 일을 하니까 걔네 스태미너에 맞추면 다이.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시스템이 진행이 되고요. 하루에 이제 맨 처음부터 paneling 개수, 그러니까 타겟이 있어요. 그러니까 4명에서 오늘 너네 paneling을 몇 개를 설치를 해야 되나 이런 타겟이 있는데 회사에서 정한 타겟이 맨 처음에는 400개에서 이제 600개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400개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1인당 100개. 그러니까 1인당으로 말씀드리는 게 편하겠구나. 1인당 하루에 100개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조금씩 조금씩 올라서 마지막에는 1인당 125개가 됐어요. 근데 이제 다 평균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400개에서 처음에는 이제 다 일을 적응하는 사람들이니까 좀 낮았고, 이제 마지막에는 거의 600개까지 올라갔는데, 보통 600개까지 하는 팀들도 있지만 거기까지 안 하는 팀들도 있어요. 근데 여긴 contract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할 필요도 없고, 아무튼 대충 하다가 그냥 힘들면 안 하면 되는데, 어딜 가나 그런 애들이 있잖아요. 시키지도 않아도 정말 열심히 하는 애들. 저는 왜 그렇게 열심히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도 많은 사건이 있었는데, 이건 나중에 이거에 대한 썰을 푸는 또 시간을 가질 때 그때 좀 풀겠습니다. 오늘은 정보 영상이니까. 그런 일을 하는 곳이 솔라팜이고 제가 있던 paneling 팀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들어가서 영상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현장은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제가 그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를 먼저 설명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요게 지금 일하는 과정이에요. 어떻게 일을 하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4인에서 지금 1팀이 하나, 둘, 셋, 넷, 4명에서 한 팀이고 2명이 install을 하고 2명이 캐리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바꿔가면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다 할 줄 아니까, 다 할 줄 아는 애들이 팀에 들어오니까. 근데 이날은 제가 언제였냐면 요번 주 수요일 플라이 아웃 하기 전에 오전에 근무를 하고 이제 플라이 아웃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 마지막 날 이제 4시간밖에 일 안 하니까 열심히 일을 했던 날입니다. 원래 마지막 날은 좀 어수선해서 대충 일하고 끝내는데 이날 또 일을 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랑 같이 팀이 걸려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그냥 이날 마지막 날이니까 열심히 하고 유종의 미를 거두고 가자 해서 일을 했고, 지금 요렇게 보시면 요 패널 있잖아요. 요 패널을 원래 둘이서 날라야 돼요. 원래 매뉴얼이 둘이서 나르는 거예요. 근데 이 앞에 있는 친구가 호주 친구인데 힘이 굉장히 세거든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피지컬 좋은 애들은 혼자 나르는 게 편한가 봐요. 그냥 그렇게 힘들지가 않나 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혼자 나를 수는 있는데 이게 맨날 혼자 날라버리면 이게 좀 몸이 회복이 안 되거든요, 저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혼자 나르는 거를 선호하지 않았고 항상 팀을 짜주면 이제 혼자 나르는 애들이 있거나 하면 가서 얘기를 했어요. 저는 나는 one by one 싫다, 무조건 two by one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대체적으로 친구들이 저를 맞춰줬는데 이 친구도 맨날 저를 맞춰줬던 친구예요. 근데 이게 이제 마지막 날이니까 제가 친구한테 가서 물어보니까 당연히 one by one 하고 싶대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너가 항상 나 맞춰줬으니까 나도 한 번 더 맞춰줄게 해서 혼자 나르는 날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 요 스티커가 있잖아요. 요 스티커. 이 스티커가 항상 북쪽으로 가게끔 이게 캐리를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한 명은 이쪽, 한 명은 이쪽. 한 박스에 30개인데 15개씩 이렇게 쌓는 거예요. 많이 흔들리는 이유가 이게 제가 패널을 갖다 집어 던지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막 던져가지고 요 대가 흔들려서 그러는 거라, 잠깐만요. 안 흔들리는 부분으로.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패널 하나 갖다 쌓고 중간중간에 두 개씩 쌓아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요게 paneling이 하는 그 업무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박스 보시면은 여기에 여기 그 사각 여기에 여기 보시면 cardboard 있죠. 여기 종이가 껴져 있어요. 그 모서리 상하지 말라고. 근데 이제 그거를 서로 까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서로 발로 까주고 위에 까주고 하고, 이 친구는 여기 아래에서 가지고 가고 저는 이렇게 들어서 가지고 갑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캐리랑 패널인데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125개잖아요. 그럼 4명이면 600개예요. 그럼 4명이 한 팀이 그냥 하루에 600개를 하면 되는 거예요. 뭐 너 126개 했니 나 100개 했니 이게 아니라 그냥 나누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100 하면 되는데 저는 125개씩 안 했죠. 그러니까 600개를 안 했어요. 저는 4인 팀에 들어가면 600개를 할 필요가 없어요. 550? 그 정도만 하면 돼요. 근데 마지막 날은 그냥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빨리 감기 느낌인데 이런 식으로 계속 패널을 쌓는 겁니다. 보이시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panelling 하는 거고, 여기에 이제 기초를 해서 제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install 하는 게 정확히 어떻게 하는지 이제 찍은 건데, 원래는 저 토네이도 찍다가 <laughs> 그게 생각이 나서 찍은 거예요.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와, 이날은 좀 토네이도가 좀 엄청 일어났죠. 그리고 여기 두 명이 지금 오늘 같이 했던 팀 친구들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거 찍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나와요. 지금 보시면 이 친구가 클램프를 밀었죠. 지금 클램프 밀고 이제 아까 그 두 개처럼 생긴 거를 패널에 딱 껴요. 그러면 이 친구가 드릴 방금 받고 드릴 걸어놨죠. 그러면 여기 지금 꼈죠. 그리고 여기서 들어서 당기고 여기 지금 좀 해서 다시 그 사이에다가 또 패널을 껴요. 낀 다음에 여기 이제 직이라는 거거든요. 직. 요거 이렇게 된 게. 요게 이제 왁구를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 반대쪽 먼저 낀 다음에 요쪽 끼워서 흔들어서 왁구 맞춘 다음에 잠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잠근 다음에 이제 저 친구가 반대쪽에 드릴 받고, 이거를 계속 install은 이거를 하는 거고, 캐리는 옆에다 지금 쌓여있는 이 패널을 계속 쌓는 거고요. 아, 그리고 요것도 찍어놨구나. 요거 보시면 여기가 그 지금 paneling 할 때 아래 모습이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여기를 드릴로 박아야 되는데 이날 드릴이 지금 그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일단 몇 개 안 남아서 스패너로 박는 모습인데 아래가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옆에 패널 하나 설치하고 요 클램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볼트 있죠? 볼트 요렇게 해놓고 요 다음 패널을 여기 사이에다가 딱 껴요. 그 다음에 아까 이 아래 지금 직 보이시죠? 요거. 요 직으로 왁구를 맞춘 다음에 옆에가 쫙 맞으면은 이제 드릴 잠가요. 그러면은 딱 패널이 안 움직이게 고정이 딱 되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가 제가 찍어놓은 이유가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지금 여기 제가 <laughs> 이게 제 손이거든요. 지금 볼트를 풀고 있는 거예요. 보면은 이게 볼트를 조금 느슨하게 푸는 건데 이걸 왜 하냐면 나중에 여기 사이에 이렇게 패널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까 전에 영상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패널이 들어가는데 요게 딱 조여져 있으면 패널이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미리 풀어놓는 작업인데 이거 할 때가 진짜 꿀이에요. 이거는 그냥 걸어 다니면서 이것만 하고 다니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거 하면서 37불 받는다고 생각하면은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paneling 하다가 중간중간에 하루 이틀씩은 이런 꿀을 빨아요. 근데 저만 그런, 그러니까 몇 명만 그런 거고 paneling만 하는 사람들은 또 paneling만 해요. 이건 케바케예요, 진짜로. 이날은 좀 돈 버는 맛이 납니다. 이날. 그러니까 그만큼 여유도 있으니까 영상도 찍었겠죠. Paneling 영상은 거의 없고. 아, 그리고 요것도 찍어놨구나. 요거는 이제 숙소 가는 길이거든요. 퇴근하고. 이제 퇴근하고 나서 숙소 걸어가는 길인데 이제 제 방을 어떻게 가는지. 이게 나갔다가 들어올 때마다 그 방이 바뀌어요. 그래서 여기 아이스룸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 방을 찾아가는 거예요. 1인 1실이라 컨테이너처럼 생겼는데 생각보다 안에 괜찮습니다. 저는 이거 첫 번째 스윙 때 썼던 방인데 여기 그 열쇠로 열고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우, 너무 지저분하죠? 그냥 대충 삽니다. 짐이 많이 가져갈 필요도 없어. 딱 필요한 것만, 옷도 그냥 한 벌 이런 식으로만 가져가면 돼서 저도 처음에는 막 캐리어 들고 막 바리바리 싸들고 갔는데 나중에는 그냥 가방 두 개로 해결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것도 찍어놨었네요. 그리고 요게 이제 하늘에서 보는 그 우리 솔라팜 모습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가 아니지, 우리가 여기가 cream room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차 타고 이런 식으로 와서 여기로 이렇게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서 정비를 하고 이제 버스를 타고 일을 하러 나갑니다. 뭐 엄청 가까우면 걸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뭐 여기 빼고는 거의 다 버스를 타고 가야 돼요. 버스는 안에서 20km밖에 운전을 못해요. 뭐 먼지 날리는 것도 있고 뭐 사고 대비를 하기 위해서 현장에서는. 그래서 천천히 가기 때문에 막 이렇게 이런 되게 멀리까지 가면은 버스가 한 여기서 출발하면 한 5분에서 10분 걸려요. 버스 안에서도 이제 가면서 좀 쉴 수 있죠. 제가 맨 처음에 8월 1일 날 왔을 때가 아마 여긴가? 요 정도 여긴가에서 처음 일을 시작했었고 여긴가 여기에서 아마 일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여기까지 그냥 paneling이 다 끝났겠죠. 아, 그리고 요거 보니까 생각이 나는데 요거는 휴식할 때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paneling 하고 이제 여기 그 팔레트 위에 뭐 박스 있고 원래 그랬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다 install 했으니까 남은 박스 위에서 이렇게 앉아서 쉬는 모습. 근데 여기 보통은 여기 그늘 아래서 쉬어요. 그늘 아래서. 그늘 아래가 좀 앉아있으면 그래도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요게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이제 water bag이에요. Water bag. 근데 여기도 이제 그 esky라고 이거를 주거든요. 이거를 줘요. 이게 5리터짜리거든요. 5리터짜리인데 물 여기다 담고 여기로 이제 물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 이거 지금 솔라팜에 있던 거랑 엄청 더러워요. 지금 엄청 더럽죠. 어우. 근데 아무튼 이 5리터짜리도 주고 이거는 이제 워터 가방인데 요거는 이제 등에다가 메고 계속 내가 다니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 이제 물 호스가 있어요. 그래서 가방 메고 목마를 때마다 물 호스로 바로 물 먹으면서 일할 수 있게. 그러니까 한시도 쉬지 않고 일하라 이거죠. 정말 슬프네요. <laughs> 장난이고. 근데 이게 되게 좋아요. 되게 효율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게 용량이 2리터짜리, 3리터짜리 이렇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3리터짜리였거든요. 보통 애들마다 다 다른데 이제 뭐 3리터짜리를 가득 채워서 계속 메고 하면은 어느 정도 먹기 전까지는 계속 무거워요. 그러니까 가방에 3리터만 채워서 그냥 로우에다 걸어놓고 나중에 가서 먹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1리터만 채우고 esky 여기 그 보틀에다가 물 채워서 가서 다 먹으면 리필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애들도 있고, 보통 하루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한 5리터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 5리터, 6리터 정도 물? 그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paneling 하면 땀이 많이 나니까 그 오줌이 안 마려워요. 참 신기해요. 네, 지금 보시면 요거는 이제 제가 <laughs> 찍은 이유가 파리가 너무 많아서 찍은 건데 사실 영상에 파리는 잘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제가 좀 이따 사진으로 하나 보여드릴게요. 파리 사진. 근데 보시면은 이게 지금 가방, 그 워터 가방 맨 거고, 너무 더우니까 목기 세워주고 <laughs> 그리고 마스크 쓰고, 선글라스도 작은 선글라스 있고 큰 선글라스 있는데 이제 큰 선글라스 쓰면 조금 더 많이 보호해주고 저는 큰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큰 거 쓰고 이거 이제 목 뒤에 막아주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잠깐 이거 일하다가 쉴 때 찍은 겁니다.
파리가 더럽게 많습니다.
파리와에서 파리망이 여기 머리 위에 보면 파리망이 있잖아요. 파리망이 있긴 한데 이게 일하다 보면 시야를 너무 가려요. 시야를. 그래서 하는 날도 있고 안 하는 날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현장 분위기는 어떠냐면 이런 식으로 막 모래폭풍이 불어요. <laughs> 네, 자주 붑니다. 자주 부는 편이죠. 그래서 이게 내 정면으로 올 때도 있어요. 그러면은 막 숨 안 쉬고 이렇게 해야지. 아무튼 모래를 그냥 다 맞으면서 일을 합니다. 다 맞으면서 일을 하고 저녁에 가서 씻으면 꾸정물 엄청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 이제 심했던 모래폭풍인데 보시면은 와, 지금 그죠? 이런 게 한 번씩 패널을 쌓아둔 쪽으로 불어버리면은 막 패널도 날아간다고 해요. 근데 저는 실제로 패널이 날아가는 건 못 봤고 박스 정도 날아가는 거 봤거든요. 그러면 엄청 세게 돌면은 이제 위험하니까 이런 거 불 때는 이제 다들 얘기해서 패널 세워둔 거 있으면 잡아라. 막 패널 막 넘어가요. 막 부서져요. 막. 자, 그리고 이거 이제 네, 솔라팜 하늘이 이렇게 이렇습니다. 이런 날은 정말 꿀인 날입니다. 왜냐하면 구름이 이렇게 없어요, 원래. 그럼 구름이 많으면 좋은 게 햇빛을 가려주니까 그림자가 쫙 져요. 그럼 그때 바람 불면 엄청 시원하거든요. 근데 보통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처럼 구름 한 점 없습니다. 진짜 구름 한 점 없다는 말이 진짜 여기서는 와, 진짜 구름이 한 점도 없어요. 그럼 원망스러워요, 진짜. 그리고 이날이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올려놨었는데 이날이 바람이 50km로 불었던 날이에요. 50km per hour. 와, 이날 오전에 박스 몇 개 뜯고 paneling 하려고 하다가 이거 다 정지. 일 다 정지됐던 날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제 신기해서 영상 남겨놓은 건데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패널을 세워두면 패널이 날아가요. 그러니까 패널을 바로 갖다 설치하라 했는데 그것도 패널 둘이서 드는데 바람이 너무 세니까 너무 무거운 거예요. 패널이. 그 면적이 크니까 바람을 이렇게 맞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슈퍼바이저가 오더니 오늘 중단해서 이날은 잡일했던 날, 나름 꿀 빨았던 날입니다. 그래서 바람이 차라리 안 불 거면은, 아, 아니야. 그러니까 불 거면 완전 많이 불고 안 불 거면 적당하게 불어야 돼. 애매하게 불면은 또 일 계속 하거든요. 바람 때문에 패널도 무거워지고 막 그렇습니다. 그 모래먼지 날리고 50km/h 보이시죠? 와, 이날 엄청났습니다. 꿀 빨아서 좋긴 했어요. 와, 그리고 이날은 비 왔던 날이거든요.
저는 솔라팜 일하면서 진짜 뭐 비 왔다는 소리만 들었었지 제가 일할 때 올 줄 몰랐어요. 왜냐면 날이 너무 맑으니까. 지금 보시면 여기 물방울 진 거 보이시죠? 이날 전날 호주 기상청에서 스톰이 온다고 했어요. 스톰 온다고 했는데 그 다음날 날씨가 오전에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무슨 스톰 올 날씨가 절대 아닌데 했는데 마지막 쉬는 시간 하고 2시간 이제 일 남았을 때 갑자기 먹구름 오더니 비가 뚝뚝 와 이러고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날 마지막 2시간은 꿀 빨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꿀 빤 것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보시면 그죠? 먹구름이 갑자기 오더니 비가 막 와요. 여기 보시면 그죠? 그래서 다들 집에 가는 모습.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이제 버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찍은 게 아니라 그 숙소에 lizard 들어온 거 누가 찍은 거 올린 거 제가 이거 가지고 있어야겠다 찍은 건데, 이게 lizard가 이렇게 들어왔어요. 도마뱀이, 왕도마뱀이죠. 엄청 크죠. 근데 저도 이만한 도마뱀까지 못 봤고 아직 이거의 절반 정도 되는 건 일하다가 이렇게 가운데 지나가는 거 봤거든요. 와, 근데 이만한 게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이거 찍어놨어요. 신기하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집 가는 길인데 이제 일 끝나고 이런 식으로 도로에 막 소들이 막 횡단하고 <laughs> 막 기다리는 거 보이시죠? 저기 여기 소 보면은 다 자기들 이제 지나가려고. <laughs> 그리고 이거는 그 스톰 온 날 저녁에 어떤 친구가 찍었는데 정말 잘 찍었어요. 이거 천둥번개 치는 거를 찍은 거거든요. 한번 봐보세요. 와, 이거 대박이더라고요. 보시면은 와, 엄청나죠. 번개 치는 거. 와, 이거는 거의 뭐 어디 구하기 힘든, 직접 찍은, 제가 직접 찍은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밥은 어떻게 나오냐? 밥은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그러니까 원래 밥을 뷔페식으로 떠먹는 건데 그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안에서 그냥 들어와서 사람들이 막 뷔페식으로 하고 그러면 병균이 옮길 그런 것도 있고 막 하니까 이렇게 팩에다 다 담아가지고 자기가 먹고 싶은 걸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전부 다 공짜입니다, 여러분들. 바나나, 소스, 뭐 포크, 뭐부터 해서 햄버거빵, 로스터 치킨 막 이런 거. 뭐 맛있는 것도 있고 맛없는 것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밥은 먹는 거고, 아침에 가면은 아침에 점심 것까지 싸가요. 종이백이나 뭐 이런 뭐 봉투 이런 게 있어요. 그럼 거기다가 자기가 먹고 싶은 거 그냥 이거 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 넣고 점심에 먹을 거, 휴식 시간에 먹을 거 가져가요. 그리고 또 그 현장 가면은 크림 룸, 그 쉬는 룸이 있거든요. 거기에 냉장고랑 뭐 전자레인지랑 다 있어요. 거기다 냉장고에 넣을 거 넣어두고 보온하는 것도 있거든요. 보온하는 거 넣어두고 그리고 먹고 싶을 때 먹습니다. 먹고 싶을 때 못 먹고요. 그 쉴 때 먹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식탁이 있고 이게 5개인가 6개가 있어요. 그래서 각자 들어가서 딱 자리 보통 맨날 앉는 데만 앉으니까 거기 가서 먹고요. 저 앞에 이제 이 친구가 때문에 가렸는데 여기 앞에 이제 냉장고 있고 여기 뭐 부엌, 따뜻한 물 다 있어요. 있을 거 다 있어서 좀 편합니다.
요거는 이제 먹는 거 찍어놨네. 요거 이제 뭐 나초, 아 이거 이름 뭐였지? 아무튼 그리고 막 이렇게 소고기, 이거 좀 맛있었어요. 이거 맛있었던 날이고, 이거는 맛있어 보이죠? 별로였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하루 쉬는 날 찍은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하루 종일 이렇게 누워가지고 시간을 보냅니다. 근데 방이 진짜 혼자 지내기에는 더없이 좋은 것 같아요. 딱 적당한 크기? 그리고 이 옆에 보면은 침대도, 아, 저기 책상도 있어요. 책상도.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정말 긴 영상인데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 조금 솔라팜에 대해서 아, 이런 일을 하는구나, 아, 이거 하는구나, 약간 그런 감을 좀 잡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좀 뒤죽박죽인데 그냥 이렇게 영상 보면서 바로 설명해 드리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솔라팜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제가 했던 보직이나 포지션에 대해서는 뭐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댓글이나 이런 거 남겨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치고요. 조금 더 자세한 솔라팜에 관한 썰 같은 거는 또 따로 영상 만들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영상 너무 길어져가지고 그렇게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아직도 코로나 좀 심한 것 같은데 다들 화이팅 힘내시고, 그리고 호주에서 워홀 생활 하고 계신 분들도 다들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힘내세요. 저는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